임주현 기자 입력 이천십칠년 시월 이십사일 공구일삼 조회 이백구십팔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제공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 월화드라마 사랑의 온도극본 하명희 연출 남건 한정환 이피가 시청자들의 사랑에 감사 인사를 했다. 한정환 이피는 이십사일 에스비에스를 통해 이천사십구 시청률이 방송사 내부에서는 어떤 수치보다도 큰 의미를 가진다라며 실질적 구매력이 있는 시청자가 이십에서 오십 대 사이의 시청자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전체 시청률보다 이천사십구 시청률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밝혔다. 사랑의 온도는 빅데이터 분석사인 다음소프트가 지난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실시한 티비 콘텐츠 화제성 조사에서 백사십이 점 이영을 차지 삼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했다. 이천사십구 시청률 역시 동시간대 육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했다. 지난 이십삼일 방송분은 사 점 팔 퍼센트 닐슨 코리아 미디어 리서치 기준을 기록하며 동시간대 프로그램을 압도했다. 이어 사랑의 온도가 올가을 시청자로부터 너무도 큰 사랑을 받고 있어 크게 감사하다면서 화제성 지수와 이천사십구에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에 제작진 모두 고무돼 있다라고 덧붙였다. 한편 사랑의 온도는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오후 열 시 방송된다. 관련 기사 임주현 임제이치 십일.